스노우 플로우 턴, 스노우 플로우, 하렌 A자 잡은 상태에서 그대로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으면 됩니다. 이 자세가 하렌 자세가 됩니다. 후경으로 빠져도 안 되고 중경이 아니라 전경, 정각에 눌려있는 상태에서 항아리를 잡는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잡고 있으면 돼요. 이 폴이, 폴 끝이 바인딩 뒤쪽을 향한다고 생각하고 이렇게 잡아주면 됩니다. 이렇게 앞으로 나와 있거나 뒤로 이렇게 나와 있거나 십일자로 이렇게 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은데, 너무 손을 일자로 펴는 것도 아니고 가볍게 허리 높이에서 그대로 항아리 앉는다는 느낌으로 바인딩 쪽을 가르친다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굉장히 어, 이게 폴 잡는 자세도 굉장히 디테일하게 하면은 날개 펼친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살짝 어깨 쪽이 말리면서 쭉 하고 손을 쭉 여기가 날이 서 있듯이 날개가 펼쳐 있듯이 해가지고 쭉 이런 식으로 디테일하게 좀 잡아주면은 굉장히 멋있는 자세가 되는데, 이렇게까지 잡으려고 그러면은 굉장히 어렵고 여러분들 신경이 많이 쓰이기 때문에 그냥 가볍게 펴준 상태에서 항아리 잡아준다 생각하고 폴은 바인딩 쪽을 향해서 이렇게 자세를 잡아준다 라고 알고 있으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A자를 잡고 여기 골반 있는 쪽에다가 힘을 꽉 주고 꽉 줘서 다리에 힘이 쭉 들어갈 수 있게 이렇게 자세를 잡아주면 돼요. 알겠죠? 네. 요게 기본 자세 하렌입니다. 이 상태에서 어떻게 되냐, 이렇게 A자로 앞을 보고 쭉 내려가다가 뒤쪽에, 뒤쪽에 골반 쪽에 힘을 주면서 쭉 밀어주게 되면은 브레이킹이 걸리게 돼 있습니다. 정지하는 방법이에요. 그래서 지금 연습을 어떻게 하느냐, 자, 이렇게 모여있는 상태에서 A자로 쭉 다시, 다시 이 상태에서 뒤쪽에 힘을 주면서 A자로 쭉 미는 연습을 하면 되겠습니다. 지금 A자로 하면서 여기 top 쪽이 모이면 안 되고 top 쪽에 주먹 하나 들어갈 정도 해가지고 공간이 띄어질 수 있게 이렇게 top이 겹쳐버리게 되면은 여기가 미끄러지기 때문에 쭉 안으로 감겨 들어가 버릴 수가 있어요. 내가 의도, 의도하지 않게. 그러니까는 항상 내가 의식적으로 여기 top이 딱 주먹 하나 들어갈 정도로 유지하면서 이렇게 해가지고 뒤쪽에 힘을 주면서 쭉 더 A자를 크게 만들면은 브레이킹이 걸리고요. 다시 A자를 조금 모으면은 쭉 앞으로 또 활강이 되는 거고, 다시 A자를 더 크게 만들면서 골반 쪽에 힘을 주면서 쭉 밀어주게 되면은, 뒤쪽으로 밀어주게 되면은 여기 뒤쪽에 슬라이딩이 나면서 skidding이 되면서 제어를 할 수가 있게 됩니다. 아, 이렇게 해가지고 기본 자세를 하고요. 그 다음에 스노우 플로우 턴 보겐 같은 경우는 이 상태에서 아, 오른발에 힘을 딱 주게 되면은, 오른발에 무게중심을 싣고 딱 힘을 주게 되면은 여기에 브레이킹이 더 많이 걸리기 때문에, 슬라이딩이 더 많이 나기 때문에, 저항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이렇게 턴이 돌아가게 돼 있어요.
이렇게 턴이 돌아갑니다. 다시 이 상태에서 이 발에다가 힘을 주고 in edge, 항상 in edge가 걸려있게끔 A자를 주는 거예요. 하렌 in edge로 브레이킹을 걸어주는 겁니다. 저항을 걸어주는 겁니다. In edge를 다시 잡아놓은 상태에서 왼발에다가 힘을 꾹 주게 되면은 이쪽에 저항이 걸리기 때문에 쭉 이렇게 돌아가게 돼요. 그러면서 L자를 유지하고 이렇게 턴이 되는 겁니다. 알겠죠? 그리고 명칭 중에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산과 계곡이 있어. 요거를 일직선으로 연결하는 라인을 폴 라인이라고 얘기를 해요. Pole line. Pole line이 떨어졌다. Pole line 떨어질 때까지 기다려라. Pole line까지 가라 라고 얘기를 하는데, 뭐냐면은 이 pole line이 떨어지는 순간이 딱 일자로 되는 순간이 속도가 제일 많이 나는 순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요때 어 이제 제어를 하면서 엣지 체인지를 보통 하기 때문에 pole line이 떨어지는 순간에 엣지 체인지 해라. Pole line이 떨어질 때까지 기다려라. 그런 식으로 얘기하니까는 pole line이 뭔지를 알고 있어야 됩니다. 산과 계곡을 일직선으로 연결한 라인, 딱 섰을 때 직선으로 쫙 쏴지는 라인이 pole line입니다. 이렇게 A자를 준 상태에서 아, 턴을 이용해서 쭉 왼발에 힘을 줘서 왼쪽 턴 쭉 되고 오른쪽으로 휘 산돌기를 하고요. 그리고 다시 오른쪽에 힘을 주면서 쭉 턴이 되면서 이렇게 한쪽 산돌기가 되고 다시 쭉 이렇게 다시 여기서 왼발에다가 힘을 주면은 이렇게 턴이 되면서 마무리가 됩니다. 요게 보겐이에요. 보겐. 스노우 플라우 턴이라고 지금 명칭이 바뀌었다고 얘기했죠. 근데 여기에서 한 가지 더 추가를 하면 뭐냐면 이제 여기다 up down까지 넣어줄 거예요. Up down 보겐이라고 얘기하는데 up, down, up, down을 넣으면서 이제 저항을 더 걸었다가 저항을 풀어줬다가 저항을 더 세게 걸었다가 저항을 더 풀어줬다가 이런 식으로 되는 겁니다. Up을 하게 되면은 내 몸이 붕 뜨기 때문에 저항이 좀 적어질 거예요. 그때 스키가 잘 돌아갑니다. 그때 A자를 유지한 상태에서 오른발에 쭉 힘을 주게 되면은 up 한 상태에서 오른발에 살짝 힘을 주게 되면은 오른쪽으로 돌아가. 그러면서 오른쪽에다가 힘을 더 실어주기 위해서 턴을 더 강하게 하기 위해서 오른발에 힘을 주면서 다운을 걸어주게 되면은 쭉 이렇게 돌아갈 거예요. 다운, 다시 up 한 상태에서 그 다음에 pole line 떨어질 때까지 기다렸다가 pole line 떨어지는 순간에 이제 다운 쭉 걸어주면은 더 강하게 아, 이쪽으로 돌아 들어가게 됩니다. 다시 up 하면서 pole line 떨어지고 좀 기다렸다가 다시 다운 걸어주면서 턴을 더 강하게 쭉 돌아 들어가면은 요게 플라, snow plow 턴 up down 보겐입니다. 요 Up, down, up, down, up, down 이렇게 하면서 자세를 잡으면 되겠습니다. 자세 정면으로 보자면은 이 상태에서 하렌 자세, 기본 자세 유지한 상태에서 up, 오른발에 힘을 주고서 down, 다시 up, down, up, down, up, down 이렇게 되는 게 snowplow turn. 여기서 조금 더 디테일하게 얘기를 하자면은 이렇게 턴이 됐을 때 항상 몸이 뒤로 기울어져 있으면 안 되고 몸이 안쪽으로 딱 잡아준 상태에서 여기에 무게중심이 실려야 돼요. 여기에 무게중심이 실리면서 후경으로 빠지는 게 아니라 전경으로 잡혀있고, 그리고 내향이 걸려있는 게 아니라 외향이 걸려있으면서 계곡 쪽을 바라보면서 오른발에다가 힘을 쭉 줄 수 있게 이렇게 기본 자세가 잡혀야 됩니다. 항상 전경, 내향이 잡혀 있어야 되는 게 기본 자세예요. 이 상태에서 쭉 skidding을 해주고, 그리고 다시 up 하면서 아, 돌아가면은 다시 플라이 떨어지는 때 쭉 다운을 걸어주면서 왼쪽에 더 강한 저항을 걸어주면서 다운 걸어주고, 제가 이 상태를 유지하면서 외향과 외향과 전경을 유지한 상태로 쭉 이렇게 턴이 돌아야 되겠습니다. Up, 아, down, 외향과 전경, 다시 up, 아, 외향과 전경. 그래서 뒤쪽으로 빠져버리면 컨트롤이 쉽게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앞에 모글 같은 거 장애물 있을 때 팡 튕겨서 뒤로 날아갈 수 있으니까 항상 전경을 유지한 상태에서 내가 컨트롤할 수 있게 외향을 잡아주면서 저항을 걸어줄 수 있게 이렇게 잡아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게 이게 사활강 traverse는 뭐냐면은 이제 여러분들이 속도를 붙여보는 거야. 사활강을 통해서. 직선으로 하면 너무 위험하니까는 사활강으로 Alpine Basic Position 에이비피 자세라고 얘기를 합니다. Alpine Basic Position이라고 해서 에이비피 자세. 형태는 뭐냐면 주먹 하나 들어갈 정도 십일자로 딱 해준 상태에서 아까 얘기하는 것처럼 팔 항아리를 안았다는 생각으로 이렇게 하고 날개 펼쳐지지. 그리고 폴은 뒤쪽 바인딩 쪽을 향한다고 생각하고 이렇게 떠 있으면 돼, 떠 있으면 안 되고요. 폴이 거의 닿을랑 말랑하게 항상 이렇게 돼 있어야 돼. 근데 여러분들이 막 하다 보면 팔이 어떻게 되냐면 막 일자로도 펴져 있고 막 십일자 이게 X자로 막 겹쳐 있고 막 이렇게 들려 있고 하면은 이걸로 사람 찌르면서 다칠 수도 있고, 그리고 이걸 잘못 찍어버리면은 이게 찍히면서 내 몸으로 날라와요. 그러면 다칠 수 있기 때문에 항상 펼쳐져 있는 상태에서 찍히더라도 바깥쪽으로 날아갈 수 있게, 그리고 폴이 사람을 찌르지 않게 뒤쪽을 향하면서 컨트롤 될 수 있게 pole checking을 통해서 나중에 컨트롤까지 더 용이하게 할 거니까 요 자세 기억해야 됩니다. 후경으로 빠지면 안 되고 전경, 손 항아리 앉듯이 그대로, 그리고 외향 준 상태에서 그대로 이렇게 자세 취하고, 아, 그대로 활강을 사활강을 해줍니다. 대각선으로 활강 해주는 거를 사활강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사활강, traverse, 이렇게 해서 속도를 붙여보는 거예요. 속도를 붙여보고 다시 A자 만들면서 하렌을 만들면서 속도 제어를 해보고, 다시 바꿔서 이쪽으로도 알파인 basic 포지션을 잡은 상태에서 그대로 사활강을 쭉 해보다가 다시 하렌 정지하는 동작을 취하면서 쭉 멈춰보고, 이렇게 traverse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속도를 붙여보는 연습을 해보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속도에 조금 여러분들이 익숙해지면서 컨트롤하는데 훨씬 용이해집니다. 그리고 슬라이딩, pivoting 같은 경우는 이렇게 발을 이용해서 컨트롤하는 걸 pivoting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pivoting을 한다 얘기를 하고, skidding, side slip, skidding, 옆으로 해서 여기가 쭉 슬립이 걸리면서 저항이 걸리면서 skidding, 슬라이딩 하는 거를 skidding이 난다라고 얘기를 해요. 이런 용어들 선생님이 수업하면서 얘기를 할 수 있으니까는 알고 있어야 돼요. Skidding 한다, 사이드 슬립을 한다, 저항이 걸리게 한다, pivoting 한다, 발 컨트롤을 한다, 그리고 어, 사활강을 한다, traverse를 한다, 옆으로 사활강을 쭉 갈 거다 라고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 stem turn, 슈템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슈템 같은 경우는 이제 A자 만들었다가 십일자 만들었다가 십일자로 넘어가기 중간 단계예요. 이제 기, 기본 basic에서 고급 턴으로 넘어가기 중간 단계예요. 뭐냐, A자를 만든 상태에서 십일자로 만든 상태에서 활강을 하고 사활강, 그리고 턴을 할 때는 어, 컨트롤을 조금 더 용이할 수 있게 A자를 만들어 주는 거예요. A자를 만들어서 쭉 턴을 하고 다시 내가 원하는 만큼 턴이 돌아가고 났으면은 바깥쪽 여기 안쪽 발을 살짝 붙여주면서 그대로 십일자로 사활강을 해보고, 다시 속도를 어느 정도 붙이면서 가다가 내가 턴을 하고 싶으면 A자로 만들면서 쭉 이쪽에 무게중심을 실어주면서 그대로 쭉 활강, 하, 턴을 하고, 그 다음에 턴이 돌아가고 나면은 다시 살짝 바깥 그 안쪽에 있는 발을 모아주면서 십일자 다시 up 하면서 A자, 아, 턴이 다 돌아가고 나면은 십일자를 만들면서 쭉 다운 하면서 쭉 가보고, 다시 up 하면서 A자 만들면서 턴을 하고, 그 다음에 턴이 다 돌아가고 났으면은 발을 살짝 붙여주면서 사활강 하면서 쭉 속도를 붙여보고, 요렇게 하는 게 슈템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슈템, 스템 턴. 그 다음에 이제 parallel 같은 경우는 이 슈템을 했던 거를 턴에서 이제 바깥쪽에 있는 발을 살 붙여보는 거예요. 바깥쪽 이렇게 쭉 사활각을 하다가 이쪽에 힘을 주면서 쭉 돌아갈 때, 돌아갈 때 이 발이 이렇게 벌어져 있는 게 아니라 아, 그대로 살짝 붙이면서 십일자로 쭉 하면서 활강, 이렇게 활강이 될 때 전경, 외향 이렇게 유지하면서 쭉 가보고 다시 up 했다가 다시 이쪽으로 이렇게 쭉 돌아가게 나 되면은 pole checking 탕 하면서 그대로 들어가고 다시 다운 걸어주면서 외향과 외향과 어, 외향과 전경, 전경을 유지하고 쭉 잡아주고 쭉 사활각 가다가 다시 up pole checking 하고 그대로 턴 돌아가고 나면은 다시 쭉 외향과 전경 유지하면서 쭉 skidding 하면서 속도 제어하고, 이게 basic long turn parallel. 여기서 이제 short turn은 pole checking 하면서 탕 하면서 짧게 턴, parallel basic long turn은 짧게, 다시 짧게 짧게 pole checking하고, pole checking도 그냥 이렇게 하게 되면은 아까 얘기한 것처럼 튀어 올라와서 나를 찌를 수 있기 때문에 약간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퉁, 퉁 이런 식으로 찍어준다고 생각을 하고, 앞에 top에다가 무게중심을 싣고 전경과 전경을 유지한 상태에서 퉁, 퉁, checking 이렇게 턴 짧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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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는 게 short turn인데, 요거까지는 <laughs> 나중에 가서 선생님이 보여주면서 교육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보여주기 쉽지가 않죠. 그리고 카빙 같은 경우는 이 상태에서 그대로 엣지를 박는 거예요. 그냥 쭉 엣지가 박혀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하면서 그대로 자세를 쭉 유지를 하면서 쭉 가게 되면은 쭉 하면서 속도를 붙이면서 카빙, 턴. 다시 쭉 할 때도 이렇게 엣지를 세워서 그대로 자세를 유지한 상태에서 유지한 상태에서 그대로 쭉 전경을 유지하고 자세를 유지하면서 쭉 당겨주면서 턴을 하게 되면은 안쪽으로 쭉 당겨주게 되면은 카빙 턴, 속도를 붙이면서 턴은, 타는 카빙 턴이 되겠습니다. 예. 요렇게까지 선생님이 수업을 해줄 거예요. 그리고 거기서 뭐 더 잘 탈 수 있게 되면은 카빙, short turn까지도 해가지고 수업을 할 수가 있고, 뭐 잘 타면은 모글이나 이런 것까지 해볼 수가 있을 건데, 보통 일반적으로 여러분들은 parallel long turn까지만 하면은 어, 거의 다 된다고 생각하고, 그리고 정말 잘 타는 친구들까지는 숏턴까지도 나갈 수도 있을 건데, 그 이후의 내용에 대해서는 선생님이 더 자세하게 티칭을 통해서 알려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스키 캠프 가서 선생님과 여러분들이 의사소통하고, 그리고 선생님이 얘기한 내용들을 정확하게 인지를 하려면은 지금 선생님이 하는 내용에 대해서는 기본적으로 알고 와야 돼요. 알겠죠? 아, 선생님이 한번 오는 친구들 체크해 볼 겁니다. 내용에 대해서 저는 알 수 있도록 하고, 네, 이제 마무리할 건데요. 어, 기본적으로 베이직을 타는 친구들 같은 경우는 어, 여기서 제일 가까운 데가 베어스타운이기 때문에 베어스타운으로 가가지고 어, 강습을 진행을 할 거고요. 어, 그래서 초급 단계, 중급 단계까지 베어스타운. 그리고 중상급 이상으로 가는 친구들, 이제 뭐 레벨 테스트를 준비를 한다, 자격증반에 간다 이런 친구들은 피닉스 파크나 대명 리조트로 가가지고 선생님이 교육을 지도를 할 겁니다. 어, 선생님이 피닉스 파크 같은 경우는 어, 스키스쿨에서 아예 근무를 했었기 때문에 굉장히 익숙하고, 그리고 슬로프도 굉장히 잘 돼 있고 눈이 좋은 걸로 굉장히 유명해요. 그래서 좋기 때문에 어, 피닉스 파크로 가서 상급자들은 연습을 시킬 거고, 조금 어, 초급 단계는 베어스타운 이쪽으로 가가지고 진행을 하겠습니다. 또 내용에 대해서는 학부모님들과 어, 면담을 통해서 어, 어느 정도 실력인지 체크를 해서 선생님이 장소를 정해서 수업을 진행할 테니까는 어, 걱정하지 마시고 어, 여러분들은 즐겁게 참여를 하면 되겠습니다. 다들 얼라이브 스포츠 클럽 스키 캠프, 보드 캠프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이!